CUB NEWS입니다. 전남대학교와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이 협력한 오픈캠퍼스가 10월 7일 현장 영상 제작 강의를 시작으로 첫 발을 뗐습니다. 전남대학교 학생들이 벽화 그리기 자원봉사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전남대학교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VR, AR, AI 등 미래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5G 체험존을 개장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먼저 백송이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대학교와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이 협력한 오픈캠퍼스가 10월 7일 현장 영상 제작 강의를 시작으로 첫 발을 뗐습니다. 오픈캠퍼스는 지역 대학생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지방 이전 공공기관들과 공동 운영하는 직무 및 현장 실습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의 지원 활동은 수도권 일부 대학에서 주로 이루어졌지만 지방에서는 전남대학교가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남대는 이 프로그램을 더욱 활성화하기 위해 겨울학기 교과과정을 개설하고 2020년부터는 신문방송학과 정규 교과과정으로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신문방송학과장 유종원 교수는 대학과 공공기관이 함께하는 실무중심형 교육이 학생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교과과정에 적극 반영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 학생들이 벽화 그리기 자원봉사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전남대에 재학 중인 학생 16명은 지난 10월 4일부터 9일까지 광주 북구에 위치한 호텔 벽면에 희망이 되어주는 사람을 주제로 대형 벽화를 그렸습니다. 특히 이번 자원봉사활동 참가 학생들은 미술학과생 1명을 제외한 15명 모두를 미술과는 관련이 없는 건축, 에너지 자원공학 등 다양한 전공 학생들로 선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VR, AR, AI 등 미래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5G 체험존을 개장했습니다. 전남대 전산원이 KT 전남고객본부와 함께 개장한 5G 체험존에서는 360도 카메라를 이용한 5G 통화와 스마트 미러 화면을 통한 다양한 컨텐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남대는 AI 융합대학 개설 등에 발맞춰 AI 공동활용 플랫폼을 구축해 AI 연구를 필요로 하는 연구자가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AI 연구 선도대학으로서의 면모도 갖추게 됐습니다. 정병석 총장은 빅데이터 및 AI 기반의 초연결사회에 쉽게 융합될 수 있는 우수한 인재 양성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 고등교육 인프라 구축이 뒷받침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의 급류 속에서 선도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시켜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안내입니다. 온라인 폭력 예방교육 이수자 호신용품 배부를 안내합니다. 호신용품 배부는 대학본부 9층 인권센터에서 배부하며 온라인 폭력 예방교육 이수증을 제출해야 합니다. 배부 기간은 10월 14일 월요일부터 10월 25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재학생 또는 휴학생만 가능하며 선착순 1000개 소진 시 마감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전남대학교 인권센터 전화 062-530-5114, 지역번호 062-539-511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9년 현장 실습 수기 공모전 참가 학생을 안내합니다. 11월 4일 전남대학교 용지관 컨벤션홀에서 현장 실습 교육과정 관련 수기 공모전 성과 발표 및 시상 전시를 진행합니다. 참가 학생은 2019년 학예 및 1, 2학기 현장 실습 교육과정 참여 학생입니다. 접수 기간은 10월 10일부터 10월 24일까지이며 현장 실습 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융합인재교육원 현장실습 지원센터 전화 062-530-0393, 지역번호 062-539-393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경부에서 주관한 우리 친해지구 장바구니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제로 웨이스트, 환경보호, 멸종위기종 세 가지 단어와 관련된 장바구니를 일러스트 이미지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접수 기간은 10월 23일 오후 5시까지이며 네이버 그라폴리오를 통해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수상자에게는 창작지원금이 지급됩니다. 공모전과 관련된 문의는 mesns@naver.kr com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일 독립운동 100년의 길 국외 사적지 탐방을 안내합니다. 광주지방보훈청에서 독립운동 역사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확산시키고자 항일 독립운동 100년의 길 탐방을 추진합니다. 모집 기간은 10월 21일 월요일 오후 6시까지이며 참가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 접수 가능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항일 독립운동 100년의 길 탐방 운영사무국 전화 02-6730-3343, 지역번호 02-6739-3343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남대학교 영미문화연구소 해외석학 초청 강연을 안내합니다. 전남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영미문화연구소와 인문학연구원 HK 가족 커뮤니티 사업단 공동주최로 해외 석학 초청 강연을 개최합니다. 교원, 직원, 학생, 외부인 모두 참여 가능하며 10월 18일 금요일 오후 1시 30분부터 인문대학 1호관에서 진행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영미문화연구소 전화 062-530-3120, 지역번호 062-539-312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는 용봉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